여러분 안녕하세요. 작가 고정욱입니다. 오늘도 고정욱TV로 여러분을 만나러 왔습니다. 제 방송 보기 전에 먼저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는 거 알고 계시죠? 다 누르셨으리라 믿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에게 드릴 말씀은 SNS. 야, 이 유튜브도 SNS 아니에요, 거의? 그리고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뭐 카카오 스토리, 블로그 이런 게 다 사회적으로 인터넷을 통해서 핸드폰, 스마트 모바일을 통해서 우리가 교류를 맺는 거죠. 사회적 관계를 맺는 게 SNS인데 저도 잘합니다. 저도 어린 친구들, 독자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SNS를 많이 쓰고 있어요. 쓰고 있기 때문에 제 작품에도 잘 등장하고 있죠. SNS를 요즘 청소년들이나 어린이들이 많이 쓰고 있어요. 강연 가가지고 제가 친구 신청할 사람 하면 애들이 막 손듭니다. 친구 신청 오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 청소년들에게 이 SNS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어요. 뭐 이거 들여다보면서 맨날 친구들 댓글 달고 해서 한 번은 뭘 달았니? 하고 물어봤더니 뭐 별것도 아니에요. 내 사진 예쁘지? 크크 헐 이런 식의 속어를 남발하면서 SNS 다는데 그게 아마 요즘 그 청소년들에게는 친구 사귀는 방법인 것 같아요. 그들만의 언어인 것 같아서 저는 뭐 인정하고 있습니다. 너무 과하지만 않다면. 근데 그 SNS를 통해서 따돌림도 이루어지고 그걸 통해서 폭력도 이루어지고 안 좋은 거래도 이루어지고 이게 부정적인 게 또 꼭 있잖아요. 부작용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상처 입고 사건이 벌어지는 일도 많아요. 그래서 참 사람 사는 문제는 쉽지 않다. 그걸 느낍니다. 이 작품에서도 까칠한 재석이가 달라졌다. 오늘 읽을 이 작품에서도 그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SNS가 어떤 폐해가 있는지 147쪽에서 148쪽까지입니다. SNS에 올린 채린의 사진을 보고 처음에는 좋아요를 눌러주던 친구들이 어느 순간 돌변해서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설과 협박성 댓글을 달았다고 한다. 친절하던 아이들의 변심에 충격을 받은 채린은 말수도 적어지고 불안해했다. 그 모습을 보고 선생님은 채린을 면담실로 불러 상담을 했었다. 나도 어린 시절에 왕따였거든. 왕따였는데 다행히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고3 때야 그 지옥에서 벗어날 수 있었지. 내가 훌륭한 교육자는 못 될지언정 아이들이 다른 아이를 왕따시키는 건 못 참아. 채린의 담임 선생이 처음 보는 자신들에게 그런 이야기를 허심탄회하게 하자 재석은 김태호 선생이 떠올랐다. 근데 왜 좋아요 눌러주던 아이들이 갑자기 악플을 달았을까요? 나도 그게 의문이었어. 그래서 SNS를 채린이와 함께 봤는데 채린은 이미 알고 있더라고. 보경여고의 일라이자 아이들이 이렇게 하라고 시켰다는 거야. 그걸 어떻게 알아요?
채린이랑 친한 친구 하나가 몰래 얘기해줬다고 하더라. 채린이 SNS 친구들한테 단체로 문자를 보내서 채린이한테 악플 안 달면 재미없을 줄 알라고 했대. 대신에 악플 달면 안 건드린다고. 그래서 그 친구도 소심하게 악플 하나 달았던 모양이야. 학교 폭력은 이런 식으로 진화하고 있었다. 그런데 왜 채린이 자기 학교인 금안여고도 아닌 보경여고 패거리들에게 찍힌 것인지 재석은 이해할 수가 없었다. 재석은 채린에게 조용히 다가가 물었다. 채린아, 넌 왜 보경여고 애들한테 그렇게 찍힌 거야? 채린은 울먹울먹했다. 그거 알면 오빠도 다쳐요. 뭘 다쳐? 말해봐. 왜 그러는 거야? 너네 학교도 아니고 다른 학교 애들이 왜 그런 거야? 오빠 전에 나 구해줬던 거 기억나세요? 내가 널 구해줘? 언제? 옛날에 놀이터에서 보경여고 애들한테 맞을 때요. 재석은 집 근처 놀이터에서 보경여고 날라리들에게 맞고 있는 금안여고 여자애를 구해줬던 일이 생각났다. 그게 너였어? 네, 오빠. 그때 오빠가 날 도와줬는데 그날은 너무 무섭고 정신이 없어서 인사도 못하고 도망쳤었어요. 채린은 오랜 기간 학교 폭력에 노출되어 있었던 것이다. 재석은 채린이가 안쓰러워졌다. 자, 이거 보면 이제 온라인 폭력과 오프라인 폭력이 다 있어요. 실제로는 놀이터에서 막 때렸던 게 있는가 하면 SNS에서 악플을 달고 그 악플을 통해서 채린이가 상처 입고 그래서 이제 문제가 점점 이제 심각해지는 거죠. 물론 나중에 재석이가 다 나서서 해결을 해주고 도와주곤 합니다만은 그 SNS가 모든 아이들이 공유할 수 있고 익명성이 있잖아요. 익명성이라는 건 뭐죠? 얼굴을 드러내지 않고 이름을 드러내지 않을 수 있다는 거. 물론 조사해보면 다 나오지만 그러니까 그 맛에 하고 싶은 이야기, 감정이 조절되지 않은 채로 그대로 쏟아 나오는 거예요. 연예인들이 오죽하면 그 팬들의 악플 때문에 막 자살을 하고 그러겠어요. 그러니까 이 SNS가 주는 폐해 중에 하나예요. SNS가 있어서 자기의 뜻을 알리고 금방 사람들에게 많은 것을 전달할 수 있지만 반대로 이렇게 수없이 많은 모르는 사람들에게 욕을 한 사람 앞에 한 번의 욕을 듣는다면 수천 명이 하면 그 사람은 견딜 수가 없죠. 그래서 이런 또 새로운 문화가 발생한 거예요. SNS를 통해서 우리가 상처 입고 병에 걸리고 자살까지도 가는 채린이가 이제 그런 단계에 돌입한 거예요. 예쁘다고 단순하게 외모지상주의적인 생각으로 사진 찍어 올리고 그랬는데 걔를 미워하는 시기하고 질투하는 아이들이 좋아요 누르지 말고 악플 달아라. 악플 다는 걸로 왕따를 만들고 분위기를 조성해 버린 거죠.
여러분 참 비겁하지 않아요? SNS라는 수단을 좋게 만든 거를 악용하는 거예요. 자동차가 우리를 빠르게 원하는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데려다주는 도구잖아요. 근데 가끔 영화 보면은 못된 놈들이 자동차로 마약을 날르기도 하고 그걸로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그걸 이용해서 못된 짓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물건이나 어떤 시스템은 잘못이 없어요. 운영하는 인간들이 잘못돼서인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우리가 이런 시스템을 잘 관리하고 올바른 방향으로 도움이 되게 쓰려면은 올바른 방향으로 쓸 수 있는 사람들이 그걸 관리하고 올바른 마음으로 유지해야 되는 거죠. 친구를 위해주고 칭찬해주고 격려해주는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 하면 SNS를 통해서 우리가 더 용기를 얻고요. 저 같은 경우도 SNS를 할 때 작가님 이번 작품 참 좋아요. 너무 감동적이에요. 눈물 났어요. 그럼 제가 용기가 나면서 야, 다음엔 더 좋은 작품 써야지. 그런데 이걸 작품이라고 쓰셨어요? <laughs> 이러면은 내가 상처 입는 거죠. 반성을 하고 더 좋은 작품을 쓰려는 용기조차도 밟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남에게 말을 할 때나 글을 쓸 때는 정말 주의하고 정말 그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과 배려가 있을 때 좀 더 서로서로 SNS를 통해서 친구가 되고 서로 용기를 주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은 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그런 SNS 활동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도 책 읽기 어렵거나 혹은 작가인 저와 소통하고 싶은 사람들이 언제든지 스마트폰을 통해서 나와 대화하고 그것을 통해서 책을 읽게 되고 책에 관심을 갖고 그리고 제 책에 담겨져 있는 새로운 주제들을 좀 더 설득력 있게 받아들이고 그럼으로써 성장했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제가 SNS에 대한 이야기를 제 작품에다가 담았습니다. SNS 역시도 너무 많이 하면 중독이 됩니다, 여러분. 중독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절제해서 안 쓸 수는 없겠지만 쓰더라도 딱 필요한 시간에 스트레스를 푸는 차원에서 쓰셔야지 이걸 들고 살면 안 됩니다. 여기가 또 하나의 세상이라고는 하지만 고개 돌려보면 현실은 냉혹하게 계속 시간이 흘러가고 있어요. 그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청소년 어린이들이 댓글을 달거나 이왕 닫는 거 악플 대신 선플을 달아주면 좋겠어요. 좋은 얘기해주고 칭찬해주고 격려해주는 거. 그런다고 돈 드는 것도 아니고요. 그런다고 우리가 뭐 손해보는 거 아닙니다. 그런 걸 통해서 서로서로 기쁘게 해주고 즐거움을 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들고 다니는 핸드폰도 좋은 도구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어요.
저도 항상 제 유튜브에도 많은 댓글들이 달려 있는데 저는 항상 다 읽어보려고 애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고정욱TV에도 언제든지 궁금한 게 있으면은 댓글 달아주시고요. 제가 한번 댓글 한번 찾아서 한번 또 하나 읽어볼까요? 박재원 군이 준 댓글입니다. 박재원 군이 준 댓글. 안녕하세요. 오늘 작가님이 동평중학교에 오셨는데 제가 책을 많이 읽고 있습니다. 얼마나 반가워요. 책을 많이 읽고 있대요. 동평중학교 1학년 5반 박재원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작가님 다리가 못 걷는 상태인데, 다리가 못 걷는 상태인데는 좀 이상하지만 작가님이 저희 학교를 몸이 불편하신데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얼마나 용기가 나요. 뭐 특별한 내용은 별로 없어요. 그냥 고맙다, 와줘서 고맙다는데 제가 이걸 들으면 다른 학교에서 오라면 또 가야지. 야, 내가 이 가는 게 보람이 있구나 그러는데 여기다 대고 뭐하러 오셨어요? <laughs> 이러면 제가 아, 가지 말아야 되겠다. SNS가 이렇습니다. 여러분 주변의 친구들에게 SNS 댓글 달 때는 항상 긍정적이고 밝고 명랑한 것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정욱TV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